우리가 어떤 주어진 사명을 감당할 때에 그 책임을 다하는 자에게 주시는 엄청난 대우가 있습니다. 국가가 크면 클수록 그 대우가 크고, 대회가 크면 클수록 그 대우가 더 큰 거예요. 월드컵의 챔피언이 된다. 올림픽의 금메달을 딴다. 금메달을 따면 자기와 함께 그 국가의 국기가 게양이 되는 거예요. 국가의 그 격을 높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에게도 국가로부터 온 세계로부터 박수를 받고 영광을 얻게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이 세상에 보냄을 받은 모든 분야에, 모든 세계적인 국제대회에, 역사의 위대한 현장에 하나님은 우리를 파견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도 잘 뛰어야 하지만은 나를 보내신 분이 이 정치계에, 교육계에, 문화계에, 인권, 국가의 모든 경제 분야에, 교육 분야에, 문화 분야에, 세계적인 스포츠 분야에 하나님은 나를 보내시는 거예요. 파견하는 거예요. 저는 목회자로 하나님이 나를 세우시고 명일동에 나를 보내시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이가 하나님이시에요. 하나님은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내가 그래서 귀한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내가 이 땅에 오기 전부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고 하나님은 나에게 엄청난 지원을 아끼지 아니하시는 거예요. 에스더가 왕비가 된 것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려고 처음부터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예요. 모르드개도 문지기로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섭리 속에 있는 거예요. 담임 목사가 늘 말하는 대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 아래 우리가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 만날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은 자기를 계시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통하여 자기를 계시하시고 하나님 자녀를 통하여 자기를 계시하시고 나타내시기를 원하시는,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은 자기를 나타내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통하여 나타내시는 거예요. 다니엘을 통하여 바벨론에서 하나님은 자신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에스더가 위대한 것이 아니라 오늘 이 놀라운 일이 이스라엘의 구원을 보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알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자기를 계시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여요? 하나님은 어떻게 자기를 계시하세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 무한하신 창조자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세가 무한하신 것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한순간에 우리나라같이 작은 나라가 아닌 세계를 통치하는 이 페르시아의 정치를 한순간에 바꾸시는 하나님. 에스더를 통하여 기도하는 사람을 통하여 나타내시고, 이스라엘을 죽이려고 했던 하만이 오히려 장대 위에 높이 달리고, 하만의 집은 무너지고 하만의 반지에 끼었던 총리의 반지는 모르드개에게 주어지게. 모르드개도 이 모든 일을 누가 했느냐? 그때 아하수에로 왕에게 제 삼촌이 이 일을 했습니다. 모르드개를 속여시고 보니까 문지기예요. 경비실에 있는 문지기를 데려다가, 아, 요셉은 감옥에서 총리가 되었지만은 모르드개는 문지기에서 전 페르시아의 총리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예, 얼마나 많은 사람이 되려고 하다가 안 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국회의원도 되려고 하는 사람은 십만 명도 넘어요. 여기에 생명을 걸어요. 모든 것을 걸어요. 재산 다 잃는 거예요. 그런데 끝끝내 안 되는 분이 많아요. 끝끝내 안 돼. 서울대학교 나와 다 되는 게, 우리 교회도 서울대 전체 학생회장 하면서 얼마나 도전해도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다 능력이 있는데도 안 되는 걸 어떻게 해요?
인기 가수가 되려고 수만 명이, 수십만 명이 달려드는데도 다 모두 최고의 탑 가수가 되려고 하지만 안 되는 걸 어떻게. 재벌이 되려고 수천만이 달려들지만은 안 되는 걸 어떻게. 생각지 않았던 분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의 팔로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혜가 무한하셔요. 우리는 알지 못하는 일을 하나님은 아셔요. 천천만만 모든 길을 아시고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좋은 기계, 비싼 기계, 아주 세밀한 정밀한 기계일수록 서비스를 받으려면 본사로 가야 돼. 그 만든 본사에 가야 돼. 우리 인간을 만드신 본사가 하나님이야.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만드신 분이니까 내가 어떻게 내 영혼이 만들어졌고 내 마음이 어떻게 만들, 마음을 창조하신 분이 내 마음을 바로잡아 주시는. 내 마음 내 마음대로 안 돼. 왜? 만든 분이 마음대로 하는 거야. 만드신 분에게 나아가야 돼. 내 마음 주께 바치고 이 몸도 드리옵니다. 내 마음 주께 바치옵니다. 오 나의 주님이시여. 음. 할렐루야. 주님은 지혜가 무궁무한. 정치인에게 지식에다가 지혜까지 주면 지식도 살아나요. 지식이 천배 만배 능력 있는 지식으로 폭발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지혜를 주시면 그 어머니에게 지혜가 들어가면 가정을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어요. 오늘 에스더가 얼마나 지혜로우십니까? 왕에게 나아갈 때 하나님 주신 지혜로 나아가니까 전혀 부작용 없이 이 문제를 얼마나 쉽게 처리합니까? 지혜가 없는 분은 아주 흉한 모습으로 폐하 나를 이렇게 버리시옵니까? 그러고 막 가슴치고 나 죽고 혼자 살아봐라 그러고 막 그래 달려들어봐요. 임금님 왜 저러냐고. 높은 데 혼자 출세하면 못해, 옆에 다 죽어가는데 아이 그러고 막 달려들고.
부인들은 화가 나면 막 개를 두들겨 팬대요. 이 개새끼야, 그래, 소사에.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 고연히 막 술 먹고 막 그러지 말고 하나님 주신 지혜로 풀어가니까 모든 걸 쉽게 풀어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은 지혜가 이 우주에 꽉 차 있다 그랬어요. 솔로몬은 지혜를 구하였을 때 세계를 통치하는 거예요. 나라를 최고의 등급으로 만든. 여러분이 지혜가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부유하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에게 가서 구걸하면 안 돼. 머리 숙이면 안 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넘치게 흔들어 채워주신다고 했는데, 이 온 우주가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은 나에게 주고 싶어 하는데 내가 싫어하는 거예요. 우리가 선진국하고 미개한 나라의 차이는, 선진국은 다 물어봐요. 제가 미국 가서 처음에 당황한 것은, 우리나라 한식은요, 손님이 갔을 때 물어보지 않고 한상 그냥 갖다 차려, 잘 차려놨으니까 잘 먹으라고, 내가 정성을 다했으니까 아예 그리고 주는 대로 잡수라는 거예요. 그럼 미국 가니까 고기를 굽는데도 이거 세게 굽냐, 적당한 믿음으로 하냐, 다 묻는 거예요. 안 묻는 게 없어요. 다 커피냐 주스냐, 우리는 그런 걸 안 물어. 무조건 하고 내는 주스 먹어, 주스 먹어, 내가 주는 거 먹어. 미국은 다 물어요. 이 전부 물어. 아, 그, 그래서 그거 묻는 것도 한참 걸려요. 얼마나 걸리는지. 그래서 한국 사람은 그 물을 때 다 대답하기 어려우니까 me too, me too, 알아서 내 옆에 사람 알아서 알아서 해달라는데 <laughs> 너무 많이 묻는 거예요. 별로 웃지도 않네. 별로 웃어야 돼. 웃을 때는 웃어야 돼. 아멘. 예, 교회 와서 한 번은 웃고 가야 돼. 활짝 웃어야 돼. 아멘, 아멘.
교회 와서 참으로 믿음으로 기뻐하고 참 기쁨을 가져야지, 이런 기쁨이 없이 살면 세상에서 기쁨을 얻으려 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 새벽기도 나오는 지난번에 간증했잖아요. 아이, 성남에서 택시를 타고 할아버지가 새벽기도 구십삼 세 그 할아버지가 새벽기도 꼭 나오. 왜 할아버지 뭐하러 가까운데 그 그런 데 나가시지 뭐하러 멀리 택시 타고 가느냐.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내가 술 먹고 응? 세상으로 나갈 때 돈 있는 대로 다 쓰고 그랬는데 교회 가는데 택시비가 뭐가 아까우냐 그러고 택시 타고 나오고. 내일부터 택시 타고 나와라. 참 얼마나 감사해 하면서 그래 건강하고요. 세상 기쁨, 기쁨이 없는 거예요. 이번에 인기 연예인 한 분이 마약으로 어제 구속 경찰에 불려다니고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 수면제가 집에 있는 거가 육천 몇백 알 집에 갖고 있는 거예요. 어디서 구했는지 잠이 안 오니까. 이분이 찍은 영화가 지금 곧 일월 달에 연말에 최고의 개봉해야 되는데 그 들어간 경비만 칠백억이 더 들었대, 촬영하는 게. 근데 하나도 그게 안 된대. 그리고 회사도 다 망하고 자기도 망하고 매일 그 주사를 자기가 놓고, 예? 기쁨이 없는 거예요. 그 부인도 최고의 연예인이라 배우라고 하는데 부인이 기쁨이 없는 거예요. 부인 만나도 기쁨이 없어가지고 따로 주사 마약 복용하고 기쁨이 없어요. 교회 떠나면 참 기쁨이 없어요. 그 기쁨은 나이아가라 볼 때 기쁨, 잠깐 기쁨이지 나이아가라에 사는 사람은 나이아가라 보지도 않아. 그 세상적인 인간적인 기쁨은 옆에 있어도 기쁨이 없어요. 부인이 옆에 있어도 기쁨이 없어요. 내가 하나님을 만난 그 기쁨이 있어야 모든 기쁨을 소화하고 모든 기쁨이 같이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항상 친구가 좋고 교회가 좋고 봉사도 좋고 가족이 좋고 항상 같이 있어도 좋은 거예요. 교회에서 나와서 이 기쁨이 하나님 주신 기쁨으로 기뻐하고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기도하고.
우리 학생들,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교회 나올 때 성경을 꼭 가지고 나오게 하고, 아이들 읽는 성경 가지고 나오고. 중고등학생들도 보니까 성경을 잘 안 봐요. 그러면 안 돼. 성경 마태복음 보면 바로 알고, 집에 있을 때는 성경을 가지고 퀴즈 대회를 하고, 저희 우리 담임 목사도 아이들하고 셋이 만나면 항상 우리 집에 성경 퀴즈를 해요. 그리고 너무 잘, 잘 알아요. 창세기부터 뭐 보통 신학교 입학할 정도만큼 아이들이 알아요. 너무 많이 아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 찬송을 부르게 하고, 찬송 모르는데 세상 노래는 많이 안다? 나중에 마약으로 가는 길밖에 없어요. 찬송의 기쁨이 있어야 이 모든 참 기쁨으로 그런 유혹을 물리치는데, 이 마약이 지금 대한민국을 덮고 있는데, 어제도 보니까 육십만 명분이 먹는 걸 그 또 잡혔어요. 뭐 몇백만 명이 뭐 그렇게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하여튼 한 번만 딱 접촉하면 어른들도 그 다음 끊지 못해요. 아이들이 어떻게 이겨내겠어요? 지금 중고등학생들 쪽으로도 내려왔다는 거예요. 지금 고등학생들도 지금 마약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대학생은 말할 것도 없고. 여기서 건져내는 길이 뭐냐? 기도예요, 기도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전부 우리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시는데 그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은 물어보는 거예요. 들어가도 됩니까? 들어가도 돼요. May I come in? 나 오늘 미국 분이 오시니까 영어가 나오지. 안 그러면 영어. 내하고 이번에 이제 같이 가는 분들이 어, 모두 그래요. 아, 목사님은 영어를 전혀 못하는데 외국인 만나니까 어, 우리 전공한 사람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래. 예, 그렇지. 예. 날 우습게 알지 말라니까 항상. 예. 아멘도 안 하네. 예. 예수님은 꼭 물어봐요. 내 너 도와주냐? 기도 안 하면 대답이 없는 거요. 놓고, 놓고 하는 거. 내 들어가도 되냐? 나 너 축복하기를 원하는데 너 원하느냐? 원하느냐? 아이, 기도는 원하는 거거든. 주님 도와주십시오. 예. 저를 도와주십시오. 예. 저하고 우리 그 목사님 몇 분이 <clears throat> 인디언 마을에 그 선교하러 갔어요. 빅토리아 그 <clears throat> 시애틀에서 배를 타고 빅토리아 그 섬이 있어요. 큰 섬이 있는데 우리나라 막 경상도만한 큰 섬이에요. 자동차로 한 여섯 시간 가가지고 거기서 또 비행기를 타고 인디언 마을에 가서 한대. 아니, 내 친구 목사님이 해병대 목사님, 아주 건강한 목사님인데 산이 전부 다 딸기예요. 그 전체 사람이 없어요. 완전히 갇힌 곳에 인디언만 이래 두고 있는데 전체가 다 아주 폐쇄된 지역인데 그 큰 산이 두 시간을 가도 다 딸기밭이에요. 그런데 그 곰이 거기에 몇천 마리가 그 사는데 딸기를 다 먹어요. 길을 가보니까 모든 길에 곰의 똥이 있는데 보니까 전부 딸기를 먹었어요. 딸기, 딸기 똥이 길에 꽉 찼어요. 그 정도로 딸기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딸기가 참 좋은 거로구나 하는 걸 우리 깨달았어요. 그걸 먹고 월동하는 거예요. 딸기가 그렇게 좋나 봐요. 지금은 딸기 없어요. 좀 있어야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친구 목사님이 거기에 딸기 따로 들어갔다가 늪에 빠져버렸어요. 나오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더, 더 빠지는 거예요. 이야, 목사님이 큰일 났더래요. 방법이 없더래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거기는 영어로 말해야 되는데 우리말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한참 있다가 생각해 보니까 급해가지고 우리말 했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영어로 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help me, help me 그랬대요. 그랬더니 인디언 마을에 한 분이 와가지고 알고 몇 사람이 와가지고 잡아당겨가지고 우리 친구가 살아났어요. 안 그러면 그 딸기 속에 있으니까 그 죽어도 몰라. 아무도 몰라. 살려주세요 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은요, Help me, 하나님의 말, 교회 와서 기도해야지 다른 데 가서 빌면 하나님 안 들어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까? 저는 기도해서 받은 은혜가 한량없이 많아. 한량없이. 천천만만이, 천천만. 기도하면 됩니다. 우리 오늘 현집사님도 아, 일주일 동안 기도밖에 안 했다. 그 기도가 제일 잘하는 거예요. 뭐 국회의원들 만나고 정치인들 만나고 대통령 만나는 것보다가 기도하는 것은 전능하신 위에서 다 처리하는 능력의 하나님을 만나니까 다 이루어질 수 있어요. 음. 할렐루야.